이 장갑에 지금 약간 흥분했다니까 <laughs> 진짜. 이런 표현 실례지만, 달리시네요. <laughs> <뭐라는? 웃음> 어떻게 보면, 어, 사주가 비슷하잖아요 뭐라 는 뭐. 반갑습니다. 어, 이제 오사카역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사카역이래. 여기가 이제 간사이 공원이죠. 여기서 이제 한 시간 더 가야 됩니다. 남바역까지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 이집을뭐 그때 저오사카 왔을 때이 집만 3, 4번 왔었어요. 에, 개인적으로 이 집은 도토리 라인 이쪽 카레 집중이 베스트가 아니에 근데 뭐, 대단한 맛은 아니야. 와, 이건 아닌데. 거의 여기 근처 라인에 있을 때는 세레머 왔었어. 그래서 골짜마다 무조건. 아유, 어. 이게 진짜야. <laughs> 이게 진짜야. 아유. 약간, 절임 같은 걸좀 올려서 먹어야죠. 죽여, 이거는. 아유. 맥주도 한잔하고 할 거기 때문에 맥주 한잔 짠 하면서. 음. <laughs> 이게 또 더울 때이 맥주 말하는 게더 더울 때이 맥주 말는게더 없지. 처음 무조건 맥주야. 짠. 조심다 <laughs> 아, 죽인다. 이제은뭐 말해 뭐 합니까? 응? 맛있지? <laughs> 맛있지? <laughs> 어떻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되게 단데, 음. 기분 나쁘지 않은 단맛. 요즘은 고차카레가 많이 싸나. 그걸로 집에서 만드는 것보다 한 3배는 깊어. 깊어. 어. 진짜 깊어. 실추가를한 아, 거죠? 응. 음, 네. 실추에카레고렇게 개크림. 개크림으로케. 죽이죠. 아, 이제 많이 올 수밖에 없어. 아, 네. 저렴하고, 맛있고, 위치 괜찮고, 양 많고. 이게 진짜. 근데 나 뭐, 그때 나 처음에 몰고 대짜리 시켜. 햄 다섯 그릇 진짜 이거는 방으로 세개 분량 되는 것 같아, 맞죠? 음, 제가 비빔면한네개 먹는데 네. 굳이 중자를 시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 그냥 속다리 먹으면 그냥 소소하게 먹을 수 있는. 맞아. 우가뭐 와서 여기서 특별한 맛은 아니야. 와 너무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여기 안 오면 죽을 것 같다 이런 맛은 아닌데 아는 맛에 상영니는 다른 결이야, 약간, 단맛이 좀한 응. 한국 카레하고는 또, 이 돈가스보다는, 개인적으로 생선가스하고, 이 카레 고가 제일 해줬다고, 치즈는 약간, 지, 당연히 기본이고. 단지 효과가 약간 단점이 있다면? 향도 별도 음 줘. 음, 음. 금 밖에 안 된다. 음. 여기 들어 서 실망한 사람 없어요. 마법 아, 뭐 같은 맛이지, 뭐. <laughs> 야, 이 집을 먹기 위해서 뭘기까지 뭐, 와야 된다. 도저히 남1 0분밖에안 올리니까. 그만이잖아, 그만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올 수밖에 없어. 광란 로들로어 오히려 저보다 제 와이프가 좋아할 스타일이네 맞죠? 여성분들이 좋아할 스타일이야. 나도 너무 맛있지만은, 와이프는 환장할 것 같은 맛. 아, 너무 맛있는데? 얼마에또 먹어도? 내일 또 오고 싶은 맛? 거기다 늦게 가져온 브레이크 타임 없어. 아, 이게 진짜 오케이 식당이지. 비크테만 식당 안 좋아해. 응안 음. 좋아해. 음 특히나 이 카레 같은 거는 재료 준비 시간 필요 없잖아. 미리 아침에 끓여놓으면 대량으로 끓여놔. 이거 카레 는 끓이면 끓이지. 사랑스러운 맛이네. <laughs> 이 단맛이 또 설탕의 단맛이란 거 보단 양파를 엄청 오래 해가지고 그 아, 단맛이 아 그래서 기분 안 나쁜 단맛이라고 제가 말하고 맞아요 맞아요 설탕의 단맛은 아니에요 또 들어가지 양이 많다고 생각다 들어가요 <laughs> 아이매데뭐 먹을까? 라면? 아 라면 먹었잖아 뭐 먹었잖아 뭐 먹었잖아 야나 가자 약간 이런 느낌도 매어 갔다 왔어요. 약간 카레 먹으러 간다 가길래 약간 좀 실망했죠. 솔직히 얘기해서 처음에 카레를 근데 그래 이모나 송 카레 무조건 한번 먹어줘야 돼. 사람들이 오사카 오면 막닭고게 먹고 먹고 뭐 한다 하는데 이거 카레 먹어줘야 돼. 이 집이 아니더라도 음, 맛이 진짜 많아요. 종류도 많아. 팀마 카레, 드라이 카레 뭐 중요한 엄청 많기 때문에 스프 카레도 있고 사프로 가면 아니 놀랄리만 남았다. 여기서 이제 놀라면 안 된다. 날개란도 올려 먹는 거도 있고 날개란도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또 수, 수, 조합으로 시킨 건데 날개란 올려서 먹어도 별말이야. 괴미야 또. 여기하고 또지우캔이라고 해서 약간 드라이카랜드데 날개랑 올려주는 데 거기 정도 갈만한데 이전 여기가 개인적으로 더 좋습니다 단맛 싫어하시는 분은못 드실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음식에단거못 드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나름 매워 먹다고 달지만나고 가끔 해아이 집은 너무 추천하고 싶은 집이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예. 이제는 오사카 와서 도착하자마자 오는 집이거든 여기 먹고 시작을 해요 숙소 들어가기 전에 그래. 근데 이거 먹으러 우리가 왔잖아 여기 3주줘야 되는데 일거는 왔잖아 <laughs> 오사카 여행 온 사람 중에서 그렇다면 2.5점 2.5점 이상이야 왜냐면은 1.2.3점 아니야? 아니 근데 네. 왜 2.5점이냐면 위치가 너무 좋아 왜냐면은 위치가 좋아서 올 수밖에 없어 그런 게 있어 무조건 남만 들릴 수밖에 없거든 오사카 여행 어쩔 수 없어 그래도 2.3점 한다면? 그디자인에 가깝지 그래도 아, 맛으로만 따지면 2점이가깝죠 무조건 꼭 음. 와야 된다는 아니거든 맛으로 피크 는 느낌은 아니라서 음 그래도 뭐 근처에 있으면 저 맨날 갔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카레 땅이면 나는 집에서 안 만들 거 같아 <laughs> 이 정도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실 수 있으면 한 번씩 꼭 와보는 걸 추천드리면서 우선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 7시인안 지금 10시 다 돼가거든요 거의 3시간째 아 2시간 반이다 지금 왔어, 거의 다 네, 왔어요 거의 거의 반 이상 3분의 1만 남아서 기다리시면 아까 로서 먹어야 됩니다. 아, 예. 근데 0 시까지잖아요. 근데 9시 반이잖아요 지금. 네. 네. 아니 가게가. 네. 아, 그건, 아니, 그건 아, 말이 안 되지. 가라고 하면. 여기 그, 라스트라고 했잖아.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건 아니 겁니다 가라고 할수 있잖아요, 그. 말이 안 되지. <laughs> 아, 이렇 <이거> 집어던지시. <laughs> 지금이 몇 시입니까? 지금 1보시 반입니다 네, 지금 밤 10시 반 저희 예. 진짜 6시에 왔거든요? 아니 7시에 왔어 딱 7시에 왔어 저희 진짜 7시에 왔거든요? 3시간 만쯤 기다리는데 아. 점점 더 솔드아웃이 되고 있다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저 태어나서 살면서 가장 오래 기다렸어요 저도 그런 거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오픈런을 해야 돼요 여긴 여기는. 여기는 다 여러분들 오시려면 무조건 오픈런 5시쯤 여니까 한 4시 반쯤 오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거 같아요 원래 진짜 헬스장 문열 때까지 기다린 적은 있어도 진짜 있고 도 음. 이렇게까지 오르기 대로 안창 소일다우 등심 소일다우 그리고 우설 우설 상우설이 소이다 그냥 우설은 내 거야. 그래서 여기 특징 맛있는 거는 나 소일다우 되긴 했지만 이제는 의리 싸움이다. 이제는 한 시간쯤 기다렸을 때갔으면 모르겠지만 이미 3 시간만에 기다렸다. 난 이건 못 먹더라도 난 이거 혼자라도 나 다음에 만약 오사카 또올 일이 있으면 혼자라도. 있. 화가 좀 나네요 네. 3시간 반은 좀서선을 어, 넘었다 진짜 1점급 0.5점급 네. 음식이라도 지금 3점점은 네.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앞에 한팀 남았거든요 이제 거의 다됐어요 네. 좋습니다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머리 스 t is the s i z 라이스 라이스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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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one? Small to middle one 사이드 메뉴 뭐 있습니까? 사이드 메뉴 계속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 김창식까요? 그렇요사 아. 지금 여기 들어왔는데 숨다운된 게 너무 많아요. 어, 등심 솔다웃 안창살 솔다웃 삼겹살 솔다웃 뭐, 뭐, 거의 다솔다웃이라서 최대한 맛있는 거 중심으로 시켰습니다. 다행이는데, 꼬리곰탕은 다행이 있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 이것까지 없어서좀 화났을 것 같아요. 그러 없다고 한거 아니었어요? 아, 제가 그러니까 두 개를 시키려고 했는데, 물어보니까 없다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한 개는 된다. 큰 걸로 한 개는 된다고 해서 시켰고, 여러분들 오실 날 무조건 5시에 화가 오픈이거든요? 오픈을 한 20분 전에 오세요. 저희가, 네 시간 기다렸어요. 어, 네. 매... 제가 태어나서 4 시간을 기다려본 척을 했어요. 원래는 여기를 안 올려가 아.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를 찍을 게 아니었으면 그냥 가면 되는데, 여러 분들를또꼭 소개해 보여드리고 싶어서 온 건데, 좀 바랬다. 솔직히 한2 시간쯤은 튀었어요. 그래좀 해준 지 되게 드린 편이에요. 여기 어르신들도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되게 기전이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네. 원래는 한국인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 되게 많아요 중국인, 그 대만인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아랍 쪽, 동남아 쪽도 있는 것 같고 대중들도 많이 유명해진 것 같아요 기다려봐. 아예 기다리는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여기를 배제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만약 그래도 덜 기다리고 싶다 하면 4시 반이나 4시 40분까지 여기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그렇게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타이밍이 좀 아다리가 안 맞았어 아다리가 좀안 맞아서 좀 늦게 들어왔는데 오늘 좋습니다 아 어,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게 먹겠죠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아 맥주도 한잔 딱까 맥주 한잔 할래 아까 레몬 사서 시켰잖아 전 운전해야 돼 알고 있어 ㅋ 그럼 왜 그러신 거예요? 아예아예 가격대가 얼마 정도죠? 가격대가 한국보다 엄청 싸죠 뭐 1인분에 한 2만원 좀상 등식 같은 거 하는 건 17,000원 얼마 정도 되겠네요 17,000원 얼마 정도 되는데 17,000원 얼마 정도 에 되는 퀄리티보다 뭐, 훨씬 한국에서 먹는 게 훨씬 나은 정도 나온다고 <목소리> 보시면 돼요 여기 콩팥이랑 이런 내장류가 오히려 홍한한국에안 먹잖아요 홍국도 있고요 심장 아, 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저는 무조건 술안마시에우롱차에 시켜요. 이우좋차 우롱차가 이게 좋아, 에한국에그티국가서 음. 한국에서 한국에이한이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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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 아. 서 한국에서 한 달면 안돼 이게 딱 이게 상큼한 이게 단순이 아니야 이게 레몬 소스 레몬 소스 맞으가이다 이 레몬 소스는 딱그 우설 찍어 먹는 용도로 딱 쓰시면 됩니다 아네 이렇게 먹으면 죽여요 이거도야 어? 맞아 디스 보통 우설 우설입니다 <목소리> 네. 보통 우설입니다 아이 <목소리> 네, 매일 미역이 꼽지뭐 우설은 또 빨리 먼저 먹어줘야 돼요 얘들이 뭐 막... 아, 죽여그네 아~~ 죽여준다 김치 아이 아이 치우리 <laughs> 확실히 바음이 김치네요 왜 젓가락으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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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같아. <laughs> 확실히 맛이 열다이 소리 소의 혀죠? 네맞습는다 어, 진짜 식감 아, 좋다 맛있다 먹어보겠다 쫄깃쫄깃하게 오우 일반 우설집이랑 먹어좀달가요 솔직히 소한 우설이 나. 소식에 그서 우설이 작잖아. 여기도 상우설이 있긴 한데 상우설을 먹었으면 좀 의견이 있을 건데 일반 우설이라서 확실히 한 수원이 나는데 가격대가 차이가 나죠. 이게 9천 원이에요. 방금 이렇게 옆대부이고이도 줬는데 가격의 차이가 나. 별수 우설 맛은 평범하다. 음, 아 상우설이 있는데 상우설 못 시켰으니까 상우설이 더맛있어요근네데 이반사랑 혹 손이 났다고 찍은거야? 응! 아리가또! 아리가또! 이밥을조 아껴야 됩니다 이우설이나 먹기 좀 아까워요 양념고기가 이제 조금씩 나오기 고 때문에 양념고기와 밥을 먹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도 나올거기 때문에 둘다 같이 먹어들도록 할게요 아이 밥이 또 이분이 밥 잘하거든요 음. 밥을 이제 네, 다해 이야 기름기 보세요 예. 이게 다 됩니다 약간 이렇게 겉에 묻히듯이 이렇게 오는거죠? 그렇죠? 밥을 더시켜야 되겠다 딱 봐도 좀 질이 좋다 이거 <laughs> 우선은 그다 치워버리고, 이거 다 먹어버리고 <laughs> 이양념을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다 약간 미디엄 레트로 됐을 건데 웃음 소리, 웃음, <웃음> 웃음소리, 소리가 너무 호감이네 웃음 소리가 진짜 너무 독스럽네 <laughs> 아유, 몰라, 먹어봐야 돼 그냥 먹어봐, 이거 밥이랑 싹싹먹어 <laughs> <laughs> 이렇게 해밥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무조건 밥 해서. 켜야 돼요. 저는 지금 나는 이렇게 는이렇이해기이게서 여기는 이렇 해서. 여기이게 이렇게 해서. 여 아, 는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이렇이이 이렇게 분말 생각이 확 떨어지긴 하네. 겉절이 약한 겉절이 같은 느낌이야. 어. 두번 다시 안 시켜 먹을 수한다는 느낌. 확실히 이 양념고기에 대한, 이 밥이랑 양념고기에 대한 이, 이 사랑은 이 좋은 고기를 양념에 굽는다는 건어게 보면 한국에서 제일 낌이죠안창사 네, 아. 루테인 아, 뭐뭐허리오알이래 허리, 안창 케이스. 안창사루테아하 엄마 음음 음... 음... 맛있어 세컨더 립 오브 갈비 쪽인 것 같아 갈비 갈비 쪽자 오... 어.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비 음. <laughs> 갈비가 아닌가 너무 네? 부드러워 이거 지금 어두운지 안 모르겠는데 진짜 부드럽거든요 좀 아까 갑옷살 보다는 가불사보다는... 느끼함이좀더하듯이 훨씬 더 부드러워요. 메인급이라나 올리는 부위들은 우리가 마지막, 거의 마지막 손님이거든요. 하나 갔어. 그런도이 정도 만족감이면 말할 필요가 있나? 제일 인기는 삼종리 지금 나왔는데도 다른 부위로 먹으면 지금 만족감 올라가고 있다. 업진살 살살 녹는다 할때그 업진이죠. 네. 저 진짜 기름지고 맛있는 부위거든요. 그만 이제 비건도 먹 비건도 먹고 살살 녹는다고 하는 옵진살이아봐라봐라 아잉 바라 봐라 바라가 보여. 봐라 이제. 바라와 아, 업진 업진사 업진사 업진, 업진, 업진 어. 야 빨간색보다 흰색이 많다 지방 덩어리다 <laughs> 지방과 양념이 이 고기와 같이 구워지는그 맛이 극상이 아닐까 저도 근요야한 커리어 파스 같다 건강에 안 좋은 맛이죠 음. 양념 많은 부위로 제가 이거 다 조금 올리고 나머지다 옆으로 옮길게요. 죽여줘. 어. 이 기름이 이 불에 떨어지면서 그 불에 타서 이게 그 향이 또이 고기에 입혀지죠. 난 이게 지금 가장 좀 설렙니다. 테이 응. 나와. 응. 우리가 마지막 거시켰거든 얼마나 진국이겠냐. 마지막에 남아 있는 그진국적그 크고 응. 다고 아, 있는 다 줘주는 거야. 옆조도 기대되지만 저테이스프가 저는 진짜 기대돼요. 그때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 또변을 수도 있지만 조금이해도건할까요 지금 긴장감이 지금 약간 흥분했다 할까? <laughs> 진짜 이런 표현 실례지만 괜히시네요 아. <laughs> 어떻게 보면, 어. 사주가 <laughs> 비슷하지 않을까? 에 보라색, 보 파트해주세요. 기름기가 많이 녹아야 돼. 요 <laughs> 어, <laughs> 최대한 고기 기름기가 많은 부위는 최대한 많이 켜 먹는 게 맛있어요. 어, 이렇 진짜 돼지같긴 <재밌었긴> 해요. 뭐래? <laughs> <노래>. 로이더. <laughs> 로이더. 어때요? 음, 음. 우와. 야 이렇게 해서 꼬리 큰거한 개. 이거 약간 약간 어떻게든 최대한 이렇게 해서 주셨는데. 그거 모아서 그거 모아 주셨어요 마지막. 이 부분을 좀 썰어서 빼서 이렇게 넣어서 드릴게요. 어, 어 근데 업은살 어, 진짜 살살 녹는다. 아 진짜 살살 녹. 한먹어보 와. 면 감탄 나오는 맛이야. 감탄 나오는 맛. 너 어? 진짜 부드러운 거 어떻게? 음. 아 복으로 아, 찌으면 고기가 나와. 일인당 개 시켜야 돼 이거. 진짜로 한 시간 기다렸으면 만족, 만족도가 진짜 최상이었을 것네 같아요 4시간 기다리는 아니야 근데 여기 맛은 있는데 4시간이면 네 뭐든 아니야 근데 살면서 이제 익스프레스보다 되게 애들. 이제 빨리 왔어 이거 1인당한 개씩 다 먹고 국물 빨면서 이제 마지막 엔딩으로 밥한 공기 넣어켜서 이걸로 먹는 거딱 끝나면 거기다 아 이게 진짜 조금만 빨리 왔으면 화가 났네 화가 잔뜩 나는데? 국물이 부족했는 너무 화가 나지? 국물이 진짜 그 자체인데 이만해에 나오겠는데 이만해 싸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강남권에서 강남도 아니고 일산에서 이렇게 먹어도 고기 종류 는 모든 종류 다 시켜서 나온 거고 리옹상에 밥에 뭐 술하고 다 해서 이 정도면 싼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한국에 비해서. 고기 질에 대해서 얘기 안 드렸는데 질은 최상인 거 같아 진짜 최상이야 아 근데 이거 국밥이 진짜 보튼데 이거 내일 또. 밥아 와, 울고 싶다. 정말 4시간을 안 기다렸다면 3점이 뭐예요? 4점도 줄 수가 있죠. 근데 여러 가지 사정을 또 말해야죠. 그래서 평가를 내릴 수가 없는게 레인금 무서웠어요. 그러다로 기준으로 했으면 3점이 맞긴 해. 맛은 너무너무 있는지 보는데. 오늘은 2점입니다 점이... 네. 오늘. 네. 오늘은 다음에 왔서면 3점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높은 2점이긴 해 근데 맨급을 안 먹고도 2점이라는 거니까 되게 높은 거죠 꼬리곰탕이 네. 이거만 평가하면 3점이 될수있을니다아 저도? 응 음. 아. 그 짬인데 그 시원함 만져야죠 네. 그 네. 아~~ 허이, 네. 좋아 네. 아. 근데 네. 이 집은 그러니까 뭐, 웨이팅이 빡세서 오기 싫다 뭐, 뭐 그러, 오기 싫다 뭐 그런 수도 있는데 와서 구해라 4경기개 되는 거좀 후회돼 오픈런해서한 4시 40분까지만 오면 그게 좀 나을 거예요 이거, 건 여기 거한 4시 반쯤 일로 도착하셔아오리곰탕 무조건 시켜라 무조건 무조건 1인당 한 개씩 시켜라 죽여줍니다. 자, 또 오늘은 일정이 또일 끝났어요. 사실상 먹다가 뭐뭐 끝난 것 같긴 한데, 오늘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뭐, 기존에 와봤던 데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또 와봤잖아요. 그래서 너무 또 이제 재밌고, 내일 또 이어갈 건데, 내일 아마 아침 메뉴, 저녁 메뉴, 내일 또 특별히 같이 삼행 있을 예정인데, 저녁에는. 그래서 뭐 내일 또 인사드리고 오니까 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었네요. 왜 최근에 음식 먹고 만족도가 높은 거는 오랜만에 났던 것 같아요. 가고있습니다찾으있어요어 예요 어 아, 근데 이게 계산을 하고 나왔거든요 여기 삼종이 맞는 거 같습니다 12,700엔 나왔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한 20만 원 이상 나왔죠 와 이거 가격이 말이 안되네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말이 안돼요 저희가 진짜 배 저, 저도 많이 먹는 편이지만은 계란님도 많이 먹고 면님도 많이 먹는데 만족하고 나왔거든요 만족하고 그만 먹어도 되겠다고 나왔는데 한국에서 지금 삼겹살만 먹어도 10몇만원 그냥 나올텐데 저 좋은 고기를 먹고 지금 1이0 0원 이니까 한국으로 지금 10만원 조금 넘는 정도 11만원 약간 10만원 정도 되는 성비가 많이 안 됩니다. 오시면무조건그리고 꼬리곰탕과 가브리살, 안창살, 상무설 등심 제가 못 먹었거든요. 맛있는 거다못 먹었어요. 그래도 3 점을 주고 싶어요. 어, 저는 때다 먹어봐서 엄청 맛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어, 무조건 오셔서 드셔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기회만 되신다면. 나봉.